코로나십구 때문에 대학들의 개강도 이 주 연기됐는데요. 지역 대학들은 십육 일 개강을 앞두고 온라인 강의 같은 비대면 원격 수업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십육 일 개강을 앞두고 있는 UNIST. 개강 이후에도 학생 간 접촉을 피하기 위해 온라인 원격 강의가 진행됩니다. 학생들은 각 가정에서 이 주간 UNIST의 블랙보드 플랫폼을 활용해 실시간 원격 수업을 받게 됩니다.
개강이 늦춰져서 강의를 아예 못 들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인터넷 강의 형식으로 들으니까 뭔가 더 안전하고 편한 것 같습니다.
이 플랫폼을 활용하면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 앞으로 온라인 강의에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블랙보드의 이제 그 쌍방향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일단 토론 게시판이라든가 아니면 활동을 할 수 있는 채팅의 기능, 그리고 음성을 이용해서 서로의 주문, 그러니까 이런 질문과 이런 것들을 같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울산대도 교육부의 재택수업 권고에 따라 개강 이후 이 주차 수업까지 온라인 수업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엘시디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다양한 디스플레이의 참 장단점이 있고 이런 거를 배울 예정입니다.
지난해 새롭게 구축한 학습 콘텐츠 관리 시스템 등을 통해 영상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당연히 어, 이런 거를 이제 디스플레이를 배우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다루는 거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결의 구동 방식이 씨엠이라는 거고요.
교과목 성격에 따라 강의 동영상을 중심으로 한 강좌와 과제가 주어집니다.
off만 되는 방식은 우리가 피가 통하는 혈류량. 온라인 수업이 실제 면대면 수업에 비해서는 학생들의 반응을 살피거나 이런 좀 질문을 받는 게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만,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교수님들이 그런 좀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좀 더 콘텐츠에 집중하고 더 좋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flexible.
울산과학대와 춘해보건대도 오는 십육 일 개강에 맞춰 온라인 수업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갤럭시 폴드가 이렇게 반.
하지만 실습 위주의 수업은 할 수 없는 등 온라인 수업에 대한 한계가 적지 않아 등록금 일부를 환불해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JCN뉴스 이현동입니다.